의사일정 제17항 오송 지하차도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국정조사계획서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행정안전위원회 신정훈 위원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행정안전위원회 신정훈 위원장입니다. 오늘 우리 위원회에서 제출한 국정조사 계획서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오늘 오전 전체회의를 개최하여 이번 국정조사의 목적과 조사 범위, 조사 방법과 조사 대상기관, 조사 기간 등에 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이와 같은 계획서를 채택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번 국정조사는 2023년 오송 지하차도 참사의 원인과 전후 대처 등 사건 전반에 대한 진상조사를 통하여 책임 소재를 명백히 하고 재발 방지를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것입니다. 조사 방법과 조사 대상기관, 조사 기간 등 보다 자세한 내용은 위원님들의 단말기를 참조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가 제출한 내용에 대해서 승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정훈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오송 지하차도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국정조사계획서 승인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63인 중 찬성 161인, 기권 2인으로서 오송 지하차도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국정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잠깐 자리에 계시죠. 오송 지하차도 참사 국정조사 계획서가 통과되었습니다. 참사가 발생한 지 774일 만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참사 유가족의 간절한 요청이 국회에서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늦은 만큼 더 큰 책임감으로 임해야겠습니다. 방청석에 유가족 여러분께서 와 계십니다. 여러분 그동안 수고하셨다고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벌써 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작년 비상계엄과 올해 대통령 선거 그리고 여야 합의를 이루는 과정으로 인해 이제야 시작하게 돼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참사의 원인과 책임 소재를 비롯한 진상규명이 유가족과 생존자들의 여전한 고통을 치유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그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